태아보험 불필요, 감액, 필수 중 첫 번째 필수담보편입니다. 빼는 것보다 무엇을 잘 넣느냐가 중요한 게 보험인데요. 지금은 필요하다고 생각되거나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아이가 커보면 지금 생각과는 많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가입 전에 무슨 일이 있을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죠. 필수담보 첫 번째, 질병 입원일당 1에서 30일, 1에서 180일입니다. 보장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질병을 원인으로 입원 시 입원 하루당 가입금액을 보장하는 담보인데요. 병원 규모, 인실 상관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구성 이유입니다. 실손은 1인실 입원 시 제한적인 보장을 하기 때문인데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기관지염으로 1인실 입원 시 하루 비용을 24만원으로 가정하면 실손은 1인실 비용의 50%를 1일 한도 10만원까지만 보장합니다. 24만원에 50% 12만원이지만 10만원 한도에 묶여 하루당 본인 부담금은 14만원, 그 부담을 입원 일당으로 충당해야 됩니다. 권장 구성 금액은 1에서 30일 2만원, 1에서 180일 5만원. 설계사 등급에 따라 합산 6만원 구성이 최대일 수 있으니까요. 설계 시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질병 입원 일당 1에서 30일 종합병원 1인실입니다. 보장 내용 볼까요? 종합병원의 요건을 갖춘 병원에 1인실 입원 시 가입 금액을 30일 한도로 보장받습니다. 구성 이유 보겠습니다. 1번 질병 입원 일당 보장 플러스 종합병원 1인실 입원 시 추가 보장의 개념입니다. 납입보험료 대비 보장 내용이 좋고 특히 상급병원에 혹시 모를 1인실 입원 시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병원의 규모인데 입원 치료 시 설계사에게 꼭 문의하셔야 하겠네요. 권장 구성 금액은 3만원, 1번 질병 입원 일당과 하루 합산 10만원 보장 가능합니다. 세 번째, 선천 이상 수술 관련 담보입니다. 보장 내용 보겠습니다. 선천 이상으로 수술한 경우 특정 선천 이상과 다발성 선천 이상 두 가지로 분류해서 수술 1회당 가입 금액을 지급하는 보장입니다. 특정은 다발성을 제외한 나머지입니다. 보장 금액을 구분하기 위한 담보 나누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텐데요. 구성 이유 보겠습니다. 첫 번째, 22주 6일 이내에만 구성 가능한 태아특약입니다. 두 번째, 설계를 많이 받아보신 분들이라면 질병수술 3, 1에서 6종 수술 해당 지급 Q담보가 있거든요. 구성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녀 성장기 이후 선천 이상 수술비는 삭제 가능합니다. 그러나 질병수술 3 요거는 삭제할 수가 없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관련 추가 내용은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권장 구성 금액은 임신 16주 이전이라면 500만원과 10만원, 16주 이후라면 300만원과 10만원입니다. 네 번째, 8대 장애 진단 관련해서 한번 볼게요. 보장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시각, 청각, 언어, 지체, 뇌병변, 정신, 지적, 자폐 8가지를 정도가 심하지 않은 장애인과 정도가 심한 장애인으로 구분하여 가입금액을 보장합니다. 구성 이유는 첫 번째, 태아특약이고요. 두 번째, 장애 진단을 받기 전까지의 치료비는 실손 보장 가능하지만 진단 이후엔 보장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기 치료를 대비한다면 필수 구성이겠죠? 권장 구성 금액입니다. 각각 1,000만 원 구성을 권장하지만 보험료가 비싼 담보이기 때문에 보험료 절감을 원하신다면 추후 조율이 필요한 담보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뇌성마비 진단담보입니다. 보장 내용 한번 봐볼까요? 뇌성마비로 진단을 받게 된 경우 가입금액을 지급받게 됩니다. 구성 이유는 첫 번째, 태아특약인 것, 두 번째, 산전검사 외에도 성장 과정 중 발견될 수 있다는 것. 권장 구성금액은 6세 만기 2천만 원이지만 비싼 보험료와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서 구성을 원치 않으신다면 1,000만 원이라도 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 태아특약 3종 세트입니다. 보장 내용 봐볼까요? 2.5kg 이하 출생 후 인큐베이터 사용 시 출생 전후기에 질병으로 입원한 경우, 출생 전후기에 질병으로 중환자실에 입원한 경우 가입금액을 보장합니다. 구성 이유는 첫 번째, 태아특약이고요. 출생 전후기의 질병, 저체중아, 신생아 황달, 호흡곤란, 태변 흡입, 분만 시 쇄골골절 등으로 입원 시 질병 입원일당 또는 상해 입원일당과 함께 보장받을 수 있고 태아 기간 동안만 납입하는 담보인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권장 구성 금액은 저체중아 입원일당 4만원, 신생아 질병일당 만원, 신생아 질병 중환자실 입원일당 5만원입니다. 일곱 번째, 심장질환을 26가지로 나눠서 보장하고 총 6가지 담보로 묶은 심혈관 질환 6종 세트입니다. 보장 내용 볼게요. 표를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요. 26가지라고 말씀드린 내용이 이 표에 있습니다. 그중 오른쪽 허혈심장질환의 보장은 6가지만 해당되기 때문에 더 넓은 보장을 하는 심혈관 질환 6종 세트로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구성 이유는 첫 번째, 심장병은 어린이 질환과 멀지 않다는 것, 두 번째, 심장질환의 발병 환자 수가 약 20배 이상인 것. 단지 보험료 절감 목적으로 허혈 심장질환을 넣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권장 구성 금액은 특정 2대 500만원, 그 외는 각 1000만원입니다. 여덟 번째, 암진단과 유사암 진단인데요. 보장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유사암을 제외한 나머지 암을 보장하는 암진단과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을 보장하는 유사암 진단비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성 이유 볼까요? 첫 번째, 식습관, 다양한 환경의 변화로 30세 이전에 소아암 보장이 꼭 필요한 것. 두 번째, 소아백혈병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 세 번째, 추후 계약전환 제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 권장 구성 금액은 암진단 1억, 유사암은 가입금액의 20%까지 설정 가능하므로 2천만 원 권장합니다. 아홉 번째, 뇌졸중과 뇌혈관 질환 진단인데요. 뇌졸중과 뇌혈관 질환 진단 시 가입금액의 각 100%를 지급하고 신생아 뇌출혈이 있어요. 가입금액의 20%를 지급합니다. 구성 이유는 30세 이전 뇌출혈, 뇌졸중 이러한 보장을 준비했다기보다는 출생 직후 발견될 수 있는 신생아 뇌출혈을 우선적으로 보장받기 위함이고요. 필요시 계약 전환을 통해 100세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권장 구성금액은 각각 2천만 원이고요. 신생아 뇌출혈 진단 시 각 담보의 20%인 400만 원, 합산 800만 원 보장 가능합니다. 10번째, 질병후유장애 3% 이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장 내용인데 질병으로 신체에 영구적인 장애가 남았을 경우 가입금액의 후유장애율을 곱한 금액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태아보험인 만큼 선천질환으로 인한 후유장애까지 보장하는 것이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구성 이유 봐볼까요? 후유장애는 각 부위별 보장을 합니다. 머리, 말하는 기능, 눈, 귀, 신체의 부위마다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예를 들면 가입금액은 5천만 원이고 한쪽 눈의 실명으로 50% 후유장애 발생 시 5천만 원 곱하기 50% 2,500만 원, 위의 절반 절제로 30% 후유장애 발생 시 5천만 원 곱하기 30% 1,500만 원 지급입니다. 권장 구성금액은 5천만 원입니다. 11번째, 다음은 상해 질병 수술비입니다. 보장 내용 볼까요? 상해 질병으로 인해 수술할 경우 사고당 가입금액을 보장합니다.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1년에 동일한 질병이나 동일한 상해로 수차례 수술을 받더라도 보험금은 한 번만 지급되고요. 1년 이후에 새로운 질병이나 상해 인정됩니다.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구성 이유입니다. 상해와 질병 수술비는 보장 금액에 비해 비싸다고 느끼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보험료가 저렴하지 않은 게요. 가장 넓은 범위를 보장하는 것이라 빼시면 안 되겠습니다. 권장 구성 금액은 질병 수술비 최대 합산 금액인 50만원, 상해 수술비 50만원입니다. 다만 상해 수술비는 필요에 의해 증액도 가능합니다. 12번째, 상해 질병 1에서 5종 수술비 보겠습니다. 보장 내용 먼저 볼게요. 수술의 경중을 총 5가지 등급으로 나눠서 보험금을 지급하는 담보입니다. 간단한 수술일 경우 1종, 복잡한 수술일 경우 2종, 3종, 4종, 5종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구성 이유입니다. 질병 수술과 상해 수술은 대부분의 수술을 보장한다고 방금 말씀드렸는데요. 보험금이 비교적 적은 것이 단점입니다. 그것을 보완하는 담보가 종수술비인데 비용이 많이 드는 수술인 경우 단순 질병 상해 수술비가 부족하니까 금전적인 부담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종수술비는 비교적 많은 보장을 해줍니다. 보장 범위도 넓은 편이니까 꼭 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권장 구성 금액은 상해 1종 20, 2종 30, 3종 100, 4종 500, 5종 1000만원입니다. 질병은 1종 20, 2종 50, 3종 200, 4종 500, 5종 1000입니다. 질병에 조금 더 무게를 두는 설계가 보험대통령 설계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13번째, 수족구 진단입니다. 담보명이 보장 내용인데요. 연간 1회 지급됩니다. 구성 이유는 이 담보는 상담 시 둘째 자녀 임신 중이신 산모님들께서 선호도가 높은 편이거든요. 첫 자녀 때 이미 겪어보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같은 장난감 돌려가면서 물고 빨고 하다 보면 순식간에 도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때 같은 어린이집 누구는 받았는데 나만 못 받아서 속상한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추가 안 되니까 당장은 조금 비싸지만 일단 구성해뒀다가 일정 시기가 지나고 나면 삭제하시면 됩니다. 권장 구성 금액은 30만 원입니다. 14번째, 응급실 내원 진료비 응급담보입니다. 보장 내용 한번 보면 응급 환자로 응급실을 내원한 경우 가입 금액을 보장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비응급 환자일 경우 보장이 안 된다는 건데요. 내가 응급이라 응급실에 갔는데 보장이 안 된다 하시면 안 됩니다. 응급과 비응급은 의사가 결정하는 겁니다. 구성 이유는 고열, 장염, 상해 등을 원인으로 응급실 내원하는 경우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꼭 구성하시고 성장함에 따라 내원 확률이 줄어든다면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권장 금액은 3만원. 15번째, 일상생활 중 배상책임 가족담보입니다. 보장 내용은 일상생활 중 우리 가족이 타인의 신체나 재물에 피해를 입혔을 때 사고당 1억 한도 배상합니다. 타인의 신체는 본인 부담금이 없고요. 타인의 재물은 20만원 본인 부담금이 있습니다. 다만 누수사고는 사고당 50만원의 자기부담금이 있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은데 구성 이유 먼저 한번 봐볼게요. 다양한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실수로 친구를 밀쳐서 다치게 한 경우 본인 부담금 있을까요? 없습니다. 아이가 할머니 집에 놀러 갔고 가지고 놀던 장난감을 던져서 TV가 파손된 경우 본인 부담금 있을까요? 20만원 있죠? 우리 집에서 물이 새서 아랫집 벽지가 젖고 가전제품이 망가진 경우 본인 부담금 50만원 있습니다. 이런 혜택을 등본상 기재된 가족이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에서 중요 담보로 분류되는 담보입니다. 권장 구성 금액은 1억입니다. 16번째, 예약담보 6종 세트입니다. 보장 내용 봐볼까요? 성조숙증, 조발사춘기죠. 성조숙증으로 진단받고 성장 억제제 치료를 받은 경우 진단금 최초 1회, 치료는 연간 1회. 언어장애 또는 말더듬증으로 진단받고 치료를 받는 경우 연간 1회. 미용 목적이 아닌 의사로부터 부정교합이 있으니 교정치료가 필요하다라고 진단된 경우, 라식, 라섹과 같은 미용 목적이 아닌 시력 개선에 치료가 필요한 경우. 구성 이유는 예약담보이기 때문입니다. 즉 당장 납입하는 보험료가 없어요. 보장 개시 시점부터 보험료 납입이 개시되면 보장이 시작되는데 지금 넣어두지 않으면 추후 담보 추가는 불가능합니다. 선택권을 스스로 포기하실 필요는 없겠죠. 넣어두고 필요 없다면 보장 개시 전 삭제하시면 됩니다. 첨언드릴 내용이 하나 있는데요. 성조숙증의 경우 현재 판매되는 4세대 실손에서 보장되지 않습니다. 꼭 넣으셔야겠죠. 권장 구성 금액은 성조숙증 진단 10만원, 약제 치료 90만원, 특정 언어장애 및 말더듬증 50만원, 부정교합 200만원, 시력치료 100만원, 시력교정 20만원입니다. 다음은 보장금액 대비 저렴한 보험료 7종 담보 세트입니다. 보장 내용 봐볼까요? 신체 표면적 20% 이상 심재성 화상을 입거나 부식됐을 때, 뇌에 양성 종양이 생긴 경우, 중대한 재생불량성 빈혈 진단을 받게 된 경우, 백혈병 치료의 하나인 조혈모 세포를 이식받은 경우, 간, 신장, 심장, 췌장, 폐를 이식받은 경우, 각막 이식을 받은 경우, 의료사고가 발생해서 소를 제기한 경우입니다. 구성 이유 봐볼까요? 가입금액 대비 보험료가 저렴한 특징이 있는 담보들입니다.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제외하셔도 보험료의 드라마틱한 절감 효과가 없는 만큼 큰 보장을 잘 챙기셔야겠죠. 권장 구성 금액은 중증 화상 3,000, 양성 뇌종양 3,000, 중대한 재생불량성 빈혈 1,000, 5대 장기 이식 1,000, 각막 이식 2,000, 의료사고 법률 비용 200만 원입니다. 두 번째는 대표적인 불필요담보 정리입니다. 설명은 보장 내용, 보장 범위, 관련 보장 담보 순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해 후유장해 관련 특약입니다. 보장 내용입니다. 상해를 원인으로 후유장해 발생 시 퍼센티지에 따라 보장받을 수 있는 담보인데요. 기본 계약과 관련된 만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가 필요합니다. 기본 계약은 상해 후유장해 3% 이상부터 보장하니까 보장 확률이 높겠죠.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기본 계약에 교통상해, 자전거 탑승 중 상해 후유장해 50%, 80% 모두 포함됩니다. 굳이 중복으로 구성해서 불필요한 보험료를 지출할 필요는 없겠죠. 관련 보장담보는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기본계약 상해 후유장해입니다. 두 번째는 상해 입원일당 1에서 180일 이외의 기타 상해 입원일당 살펴볼게요. 보장 내용입니다. 말 그대로 상해의 직접적인 치료 목적으로 입원 시 보장받는 담보인데요. 마찬가지로 상해 관련 입원일당 종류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상해 입원일당 1에서 180일 담보가 해당 담보를 모두 보장합니다. 다 필요할까요? 답은 여러분과 보험 대통령의 경험에 있는데요. 엄마 아빠가 살아오면서 입원을 했던 경험 중 상해로 인한 입원 또는 질병으로 인한 입원, 어떤 경험이 더 많으신가요? 또는 어떤 걸로 입원했다는 얘기를 더 들어보셨을까요? 저희에게 들어오는 보험금 접수도 질병이 더 많습니다. 관련 보장담보입니다. 상해 입원 일당은 딱 기본만 상해 입원 일당 1에서 180일 5만원 구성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수술 후 입원을 해야만 또는 종합병원 또는 중환자실에 입원을 해야만 보장하는 일당은 과감하게 제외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상해 수술 관련 담보들입니다. 보장 내용 먼저 볼게요. 상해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수술을 받는 경우 보장하는 담보인데요. 5가지를 묶어서 안내 드릴 건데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골절 수술, 화상 수술, 심한 상해 수술, 중대한 특정 상해 수술, 뇌 내장 손상 수술은 모두 상해 수술비에 포함됩니다. 여기에 상해 수술비 보장 금액을 보완하는 상해 수술비 1에서 5종을 구성한다면 심한, 중대한 뇌 내장 손상에 대한 수술처럼 중증 상해에 대한 수술부터 골절, 화상 등 경증 상해 수술까지 수술 회당 보장되니까 핀셋 보장처럼 구분되는 담보들은 구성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관련 담보입니다. 방금 언급한 상해수술비와 상해수술비 1에서 5종 두 가지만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질병 후유장애 관련 묶음입니다. 우선 보장 내용을 살펴봐야겠죠. 질병을 원인으로 후유장애 판정 시 퍼센티지에 따라 보장받는 담보입니다. 모든 질병의 마지막은 질병 후유장애라는 말도 있는데요. 그만큼 신체 각 부위 후유장애 정도에 따라 포괄적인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 보겠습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후유장애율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3, 50, 80%를 포함하여 보장하기 때문에 50%와 80%는 삭제하셔도 되겠습니다. 간혹 태아보험에서 질병 후유장애 자체가 불필요한 거 아니냐라는 질문 하시는데요. 질병 후유장애는 매우 중요한 보장이거든요. 선천적인 뇌병변 장애나 지적 장애 등 장애 등급 판정을 받는 경우에도 보장됩니다. 관련 보장담보입니다. 질병 후유장애 3% 이상 기억하시면 좋겠죠? 다음은 기타 성인질환 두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담보명이 곧 보장 내용인 만성 당뇨 합병증 진단과 말기 신부전증 진단입니다. 각각 진단 시 가입 금액을 보장받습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 보겠습니다. 소아 당뇨 또는 당뇨 진단 시가 아닌 당뇨 합병증 진단을 받아야 보장받는 2차 진단이고요. 말기 신부전이므로 확률이 낮다고 판단했습니다. 관련 보장 담보는 없습니다만 보험료 절감을 목적으로 삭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수술 관련으로 넘어가 볼게요. 먼저 보장 금액이 너무 적거나 30세 이전에 수술할 수 있는 확률이 적은 담보들을 모아왔습니다. 보장 내용입니다. 심장질환, 뇌혈관, 간질환, 백내장, 녹내장, 동맥경화 등을 보장하는 담보들입니다. 뭔가 어린이와는 어울리지 않는 보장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영유아 성장 시기보다는 성인 시기에 집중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당장 태아보험에서까지 미리 구성을 하기보단 추후 성인 시기가 되면 연령에 맞는 수술비 보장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일부 담보는 보장 금액도 적은 편입니다. 관련 보장 담보는 질병 수술비와 질병 수술비 1에서 5종이고요. 가장 넓은 질병 관련 수술비 두 가지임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암, 뇌, 심 산정특례 대상 관련 보장입니다. 보장 내용 보겠습니다. 암, 뇌, 심장질환 진단 이후 산정특례 대상이 된 경우 보장받는 2차 진단비 개념입니다. 보장 범위 및 제휴사유입니다. 태아 어린이보험에서 성인 3대 진단비의 구성이 정말 필요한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럼에도 진단비는 보험의 기본으로 분류되는 암, 뇌혈관, 심혈관 진단비는 필수적으로 구성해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더불어 산전특례 대상에 대한 보장까지 추가하기엔 다소 좀 과한 설정이라고 판단되고 제외로 분류했습니다. 관련 보장담보는 암진단 담보, 뇌혈관 질환 담보, 심혈관 질환 담보입니다. 다음은 2대 질환 수술과 관련된 특약인데요. 보장 내용입니다. 뇌혈관 질환 수술과 허혈심장 질환 수술인데 허혈심장의 보장 범위에 집중하실 필요가 좀 있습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관련 담보를 구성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뇌혈관 질환 수술과 허혈심장 수술을 각각 구성하는 방법과 심뇌혈관 질환 수술로 통합된 수술 보장 담보 구성하는 방법인데요. 단순히 보험료만 놓고 비교하기엔 심뇌혈관 질환 수술비가 비싸긴 하지만요, 허혈심장보다 심혈관의 범위가 더 넓기 때문에 보장의 공백은 분명 원치 않으실 테니까 저희도 원치 않는 부분이고요. 제외하겠습니다. 관련 보장담보는 심뇌혈관 질환 수술, 질병수술비, 질병수술비 1에서 5종입니다. 다음은 태아 어린이 보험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눈여겨볼 만한 보장들인데요. 보장 내용 먼저 볼까요? ADHD 진단, 그리고 중증 틱장애 진단, 약물 치료와 같은 정신 관련 질환과 아토피 진단비 등 피부 관련 진단 시 가입 금액을 보장합니다. 제외 사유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장 금액 대비 납입하는 보험료가 저렴하지 않은 것. 두 번째는 진단 기준입니다. ADHD 진단의 보장 금액은 최대 30만원, 특히 중증 아토피 진단비 보장 금액 90만원임에 비해 보험료는 5,544원으로 너무 비쌉니다. 약관 기준 중증 아토피의 진단 기준은 아토피 진단 후 OSI 점수 40점 이상일 경우에만 해당되기 때문에 기준도 높은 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중증 틱장애 진단 보장금액 20만원으로 낮은 편에 속하고 운동틱과 음성틱이 동반된 증상이 1년 이상 지속된 경우에 보장합니다. 정신과 관련 질환의 경우 실손에서의 보장도 제한적이고 대부분 비급여 치료이긴 하지만 실질적인 치료비에 의미를 두기엔 보장이 적고 제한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질병 관련 기타 입원일당입니다. 보장 내용은 해당 질병으로 입원 또는 수술 후 입원 시 보장됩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 보겠습니다. 이쯤 되면 아실 것 같은데 질병 입원일당의 구성 목적은 질병으로 인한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입원 시 보장받기 위함인데요. 수술해서 입원했을 때만, 식중독으로 입원했을 때만 등 제한적인 핀셋형 입원 치료를 보장하기보다는 포괄적 입원일당을 탄탄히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련 보장담보 보겠습니다. 입원하면 첫날부터 보장되는 질병 입원일당을 최대로 구성하시고 저렴하게 구성할 수 있는 종합병원 1인실 정도는 함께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독감 항바이러스제 치료비입니다. 보장 내용 보겠습니다. 독감으로 진단 후 수액이나 약 처방만 받아도 보장되는 아주 좋은 담보입니다. 근데 제외하는 이유가 있겠죠. 독감은 흔하기 때문에 보장되는 일이 많을 수 있지만 태아 시기 및 출생 후 납입해야 하는 보험료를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출생 후 기준 2,602원씩 연간 55,224원 납입하는 건 효율이 살짝 떨어지죠. 그럼에도 넣고 싶으시다면 10살 정도까지만 유지하신 뒤 삭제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범죄 피해와 관련된 보장입니다. 보험료가 저렴해서 구성하는 건 선택적으로 하셔도 되긴 되지만 대부분 보장을 받기 위해 경찰 신고, 조사 등이 필수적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꼭 구성을 해야 하는 특약은 아니라는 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태아 특약 중 저체중아 출생과 31주 이내 출생 진단입니다. 보장 내용은 2kg 이하로 출생 시 500만원, 2.5kg 이하로 출생 시 250만원 보장되고요. 31주 이내 출생 시 500만원 보장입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조산의 위험이 너무 높거나 갑작스럽게 30주 내외로 출산하게 되는 경우 보장받기 위해 태아 기간에 두 담보에 지출해야 되는 보험료가 합산 35,000원이 넘습니다. 또한 특정 사고로 제한된 담보는 태아 특약이라 한들 큰 의미가 없어요. 관련 보장 담보입니다. 저체중아나 조산으로 출생 시 신생아 중환자실 입원 치료를 하게 되면 질병 입원 일당, 저체중아 입원 일당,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 중환자실 담보에서 보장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불필요한 담보를 일부 말씀드렸는데요. 더 많은 불필요 담보가 있다는 것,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언급도 못했습니다. 보험 너무 어렵고 복잡하시죠? 보험 대통령을 통해 가입하시면 이런 고민 저희가 다 해드리고 보험을 유지하시는 동안 보험금 청구, 보험 변경 저희가 다 알아서 해드립니다. 여러분은 보장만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보험 대통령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